SC 화이팅!
업사이드야! 거기!
공태윤! 더 올려, 더 올려! 위에서 놀아, 위에서! 그래.
야, 쳐!
그래.
와!
한번 또 흔들어, 흔들고 들어가야 돼. 안으로. 또 와, 와, 와. 위에서 놀아. 쳐주지 마. 그래, 위에서 해.
석현 쳐! 너가 이긴다! 너가 이긴다!
미리 쳐. 아. 석현아. 가도 돼, 가도 돼. 살려. 석현아, 살려야지 살아. 알겠지?
아빠, 야, 앞에서 나 끝내!
고승현 더 up, 더 up.
넣어줘!
그렇지!
돌아주고! 유진이 나가야지! 반대! 유진!
아니, 왜 자꾸 쳤어?
유진아! 그렇게 나가야 돼.
동석아! 동석!
공간 만들어, 공간 만들어, 현우. 아, 태윤아, 발밑이라고, 발밑. 신경 써. 우리 거 해, 우리 거. 승현 빨리 나와, 빨리 와.
빨리 시간 없잖아.
변석형 공간 만들어. 우동훈 공간 만들어.
도현아!
공간 만들어. 승현아, 라인이 먼저야. 안에 먼저 하지 마.
도현아, 축구야!
고승현. 앞에가 먼저야. 또! 빨리빨리 미리 찾아놓으라 그랬지. 현우 거야. 먼저 소유 먼저, 소유 먼저. 그래. 또 벌려. 공간 만들어. 승현아, 없을 때 미리 나와야 돼.
에이리 good 커버!
SC 화이팅!
야, 너 동훈이 왔다.
SC 화이팅!
동훈. 호흡해. 호흡하고 있다가 또 사이드 들어가야 돼. 알겠지? 호흡해. 호흡하고 있다가 사이드 또 들어갈 거야.
안돼!
야, 왜 내려? 미들 왜 내려? 아니, 디펜스 기다려. 미들 왜 내려 너네?
보고! 야! 커버!
아,
좋아, 한 명 좋아! 오케이!
김태윤 빨리 내려가.
하늘이 나와, 하늘이 나와. 그렇지.
멘트 찾아.
하늘이 good.
멘트, 멘트 움직여. 또 up, up.
사이드 벌리고. 또 받아, 또 받아, 또 받아. 지켜내야 돼. 헤일아 안으로. 신아 가운데 보면서. 신아 너무 갈 필요 없어.
김태윤, 김태윤.
돌아서, 돌아서. 빨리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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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미리 줘, 발밑에 미리 줘. 야, 태윤 잡아놓고 이거 아니라고. 잡았으면 나가라고. 어? 김태윤 너까지 들어가야지. 태윤이 1번, 태윤이 1번.
빨리 가, 빨리.
석현아, 빨리 벌려 달라고 해봐. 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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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현우야, 더 뛰어. 오준석, 너가 때려. 현우, 세컨.
준서가 현우 현우.
준석아, 현우 줘.
준서 현우.
현우 벌려. 현우 줘.
가져가. 마무리.
아, 라인 맞춰가지. 아. 윤호야, 자리 잡아. 김태윤, 빨리빨리 뿌려. 볼 봐, 볼 봐. 아니, 왜 저기 보자. 석현, 더 올려. 석현, 그냥 올라가. 얘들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잘하고 있어.
그냥 빨리 뿌려.